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아침 영상 신나게 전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깜짝 놀랄 어제 저녁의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쏟아졌는데요. 제가 바로 한번 전달을 거두절미하고 달리기 이전에 투표 얘기만 빠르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마지막 영상 때 보여드렸던 투표차가 백이십칠만 팔천 표 대 백십이만 삼천 표로 십오만 표 이상 벌어졌는데요. 열두 시쯤 됐을 때의 투표 차이 백삼십팔만 팔천 표 대 백이십만 팔천 표. 와, 대박입니다. 십팔만 표나 차이를 벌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보다 더 상승되어서요. 십팔만 표의 격차를 보이면서 어제 열두 시 땡 했을 때 영웅님이 압도적인 일 위를 달성했다. 근데 열두 시건 열두 시 이전이건 집계와 관계없이 영웅시대 분들은요, 총력전에 들어가고 있으니 우리 소천사님들, 이 영상 보시는 또 다른 영웅시대 분들 모두가 다 총력전에 꼭 참여해서 영웅님의 멋진 쾌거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해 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영웅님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가운데 어제 팬들을 정말 난리나게 만든 어제 저녁 늦게 올라온 깜짝 놀랄 사진이 있습니다. 자, 바로 영웅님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이 되겠는데요. 자, 무슨 사진이요? 하시겠지만 내려보면 자, 요 사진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니, 최근에 영웅님이 이렇게 셀카도 찍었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거를 확대해 보면요, 더 어렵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영웅님이 아무것도 적지 않았어요. 글 하나 적지 않고 그냥 이 사진 한 장만을 공개했는데, 자, 이거 뭘까요? 우리 <laughs> 소천사님들 뭔지 한번 맞춰 보실까요? 다 영자로 적혀 있습니다. 글자가 작다고요? 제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해 볼게요. 어떻죠? 아니, 수호씨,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laughs> 다른 사진도 없습니다. 그냥 이 사진 한 장이 덜렁 올라왔어요. 자, 이 사진의 정체가 무엇일까? 수호씨는 나름의 분석을 끝낸 상태입니다만 우리 소천사님들이 보시기엔 어떻죠? 굉장히 어렵죠? 어제 팬들 사이에서요, 이 사진 한 장으로 밤새도록 난리가 났습니다. 급기야는요, 여기가 탐정하는 곳이지 않냐 라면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으로 추측한다.
여기 동그라미 친 라인들이 도대체 무엇이냐면 우선 첫 번째 라인에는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십이, 그러니까 해석하면은 십이, 숫자 십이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분들은요, 어? 열두 시 땡 치면은 영웅님의 컨텐츠, 뭔가 유튜브에 컨텐츠가 올라오나 보다 했었는데 그 결과는 꽝이었습니다. 네, 열두 시 됐지만 영웅님 유튜브에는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예측은 틀렸죠. 두 번째는요, Singing, Sing Down the Moon. 자, Sing Down the Moon. 무슨 뜻일까요? Sing Down the Moon은요, 달을 노래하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우리 영웅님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달 모양으로 된 사진 들고 영웅님이 화보 촬영한 거 제가 보여드렸죠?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만큼 영웅님이 우주 덕후인데 이거에 대해서 무슨 말이 나왔느냐? 뭐라고 했냐면은 아무래도 큰 거 하나, 큰 거 하나 올 것 같다. 가을 감성 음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곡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팬분들은요, 그치, 맞는 것 같아. 분명 스포일 건데 우리만 모르는 것 같아. 영웅님 인스타그램 올라올 때마다 우리들 전부 다 머리가 터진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영웅님이 한 번도 인스타그램을 그냥 올린 적이 없습니다. 뭔가 다 예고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팬분들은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영웅님의 사진에 Sing Down the Moon 이라는 모습을 보고 뭔가 달빛 감성 뭐 이런 신곡인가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저는 이것도 땡인 것 같습니다. 일단 Sing in the Moon은요, 소설책입니다. 소설책이고 이 소설책에 나와 있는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노래로서 적혔다기보다는 Sing in the Moon 소설책 제목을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무슨 얘기가 있었느냐? 여기 나와 있는 퍼스트 라인 뭐 쭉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국말로 했을 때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소설책에 나오는 구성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떤 말까지 있었느냐? 이것을요, 해석하는 <laughs> 팬도 등장했습니다. Gulliver's Travels라고 되어 있는데, 예, 사실은 Gulliver Travels, 걸리버 여행기라는 소설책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 걸리버 여행기에 나오는 글자들을 이렇게 적어 놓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적혀 있는 이 영어 글자들을 해석하면요, 걸리버 여행기, Gulliver's Travels라고 해서 걸리버의 여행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We were driving a little to the eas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석했을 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몰루카 제도의 동쪽으로 삼 도 정도 북쪽으로 운전을 하게 되었고 선장의 관측에 의해 오월 이일 날을 선택했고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람은 멈췄고 저는 고요한 완벽한 고요를 즐겼습니다. 뭐 이런 여행기에 대한 기록 글들이 적혀 있어요. 근데 이게 해석이 정확하지 않아서 조금 문법이 엉망진창이거든요. 근데 뭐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우리는 뭐 돛대 위에서 내려왔다, 모두 서 있었다, 이런 얘기가 쭉 나옵니다. 이 걸리버 여행기의 한 페이지가 여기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팬들은요, 신곡이 나오는 게 아니냐 라는 의견도 정말 많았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도 그냥 좋아, 그냥 신곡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했던 이야기라는 것도 알 수 있죠. 뭔들 좋아라고 하는데, 자, 이쯤 되면 우리 수호천사님들, 아니 수호씨, 그래서 영웅님이 도대체 저거를 왜 올린 건가요? 라고 하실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몇 가지 공통점을 찾았는데요. 총 세 가지입니다. Gulliver's Travels란 자체가 이미 걸리버 여행기 소설책을 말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Seeing Down the Moon, 이건 역시 소설책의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 First Line, Second Line, Third Line, Fourth Line, 이게 다 뭐냐면 소설책을 읽어 나갈 때 문단 문단을 나누잖아요. 그런 영문법 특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마 영어로 된 소설책을 많이 읽은 분들은 책에서 발견했었을 항목일 수도 있어요. 저는 사실 영어로 된 책은 읽을 줄 몰라서 잘 모릅니다만 어찌됐건 이걸 정리해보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사진 자체가요, 자세히 보면요, 이게 정말 종이에 글자가 적혀 있는 걸 카메라로 탁 찍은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비어있는 것들을 이렇게 포토샵으로 그래픽 합성으로 글자를 채워 넣은 겁니다. 자, 그런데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걸리버 여행기 Seeing in the Moon이라는 소설책, 소설책의 특징을 가진 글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사진을 우리 영웅님이 저녁 시간대, 그것도 열한 시가 넘어서 심야 시간대에 왜 인스타에 올렸느냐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Seeing in the Moon도 소설책인데 가장 이 사진의 중앙에 위치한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걸리버 여행기죠. 자, 걸리버 여행기에 저는 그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걸리버 여행기 어렸을 때 다 읽어보잖아요. 혹시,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 짧게 말씀드리면 이 걸리버라는 여행가가 배를 타고 가다가 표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정말 겪기 힘든 아주 판타지한 사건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걸리버 여행기라는 소설책의 내용이죠. 이 걸리버가 맨 처음 표류돼서 도착한 곳은 눈을 떠보니까 이렇게 자신이 묶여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자신을 막 묶어놓은 존재들이 굉장히 작은 소인이었단 얘기예요. 난쟁이가 아니라 그야말로 작은 소인들, 요정처럼 손가락만한 사람들이 막 주변에 에워싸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나라인지 봤더니 소인국이었어요. 소인국. 굉장히 작은 사람들만 사는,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런 정말 작은 사람들이 존재하는데, 걸리버가 처음에는 굉장히 거대하니까 놀랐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자신들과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걸 소인들이 알게 되었고, 이 걸리버가 나라에 있다가 이 나라 간의 전쟁이 나게 됩니다. 근데 이 걸리버가 워낙 덩치가 지금 누워있는 것만 봐도 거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이 있었던 나라의 상대편 나라 배들이 바다로 막 침범을 하는데 자기한텐 배가 손바닥만 하잖아요. 손으로 치니까 배들이 다 부서지는 겁니다. 그러니 상대방 적국들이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랬더니 이 걸리버가 신처럼 추앙을 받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 걸리버가 이 또 다른 나라에서도 이 걸리버란 존재가 너무 위험하다라는 걸 알게 됐고, 제가 어린 시절이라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나중에 이곳을 탈출하여 또다시 바다로 나아갔는데, 제가 알기로는 탈출이라기보다는 이 소인들이 이 걸리버가 나갈 수 있게 배를 태워줬는지 자신이 탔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어찌됐건 탈출을 하거든요. 근데 이 걸리버가 탈출하다가 또 표류가 됩니다. 근데 두 번째로 표류가 된 건 입장이 바뀌어요. 걸리버가 이 소인국에 있었을 때처럼 굉장히 작은 손가락만한 존재였고, 이렇게 자신만큼 거대했던, 자신이 손가락만한 크기밖에 안 될 정도로 거대한 거인들의 나라에 도착하게 됩니다. 완전 정반대가 된 거죠. 또 걸리버가 거기에서 뭐 이것저것 하다가 탈출하게 되는 그런 동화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제가 왜 이 말씀을 길게 드렸느냐? 영님이 걸리버 여행기를 정말 의도적으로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려놨다라면 이런 생각이 아니었을까요? 영님이 요번에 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 때 시상식에서 상을 받으면서 정말 크게 감격했고, 영웅시대 여러분 진짜 사랑합니다라고 말을 했을 때 저는 그 느낌에서 굉장히 영님이 큰 고향감에 휩싸여 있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굉장히 격한 감정이죠. 근데 영님의 마음이 마치 걸리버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사실 자신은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몇 년 전만 해도 보통의 무명 가수였었는데 지금은 마치 이 인기가 걸리버 여행기에 나왔던 이 걸리버가 자신은 평범한 사람이었음에도 마치 거인들처럼 이 걸리버가 소인들 사이에 있으니까는 얼마나 막강한 존재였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인기가 있었을까요? 아마 영웅님이 영웅시대 분들에게 받는 사랑과 지금의 자신의 현실이 이 걸리버가 마치 소인국의 나라에서 자신만 굉장히 거대한 거인이 된 것처럼 뭔가 다른 존재감이 됐다라고 느낄 만큼 큰 사랑을 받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걸리버 여행기에 제가 후반부를 말씀드렸죠? 또 나중에 가면 자신보다 훨씬 더 거대한 거인들을 보면서 굉장히 놀라거든요. 영님의 마음, 마음은 이런 게 아닐까요? 지금 현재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이렇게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자신의 모습이 거인처럼 보이는 걸리버와 같지만 자신이 앞으로 해나아갈 목표와 또 우리에겐 글로벌 진출이라는 당대 최고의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영웅님이라면 지금 국내에서 방탄소년단과 직접 경쟁을 하고 있고 이것을 영웅님이 다 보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영웅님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나도 세계 진출을 할 수 있다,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누구라도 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게 최종 목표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전 세계로 진출하게 됐을 때의 그 부담감이 마치 걸리버라는 사람이 소인국에서 거인이었던 존재가 자신보다 훨씬 큰 진짜 거인들을 만났을 때 느끼는 그 압박감을 뭔가 공감하지 않았을까. 물론 영님은 큰 사람이기 때문에 해외에 진출해도 당연히 저는 지금의 인기에 엄청난 배에 달하는 최고의 스타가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정작 당사자는요, 큰 부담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러한 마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영웅님이 아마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걸리버 여행기에 영문으로 되어 있는 걸 올려놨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한 말이 다 엉터리고 그냥 정말 말도 안 되게 신곡이 발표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십이라는 숫자가 어제 새벽 열두 시가 아니라 오늘 낮 열두 시에 뭔가 컨텐츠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볼 때는 어떤 게 정답인 것 같으신가요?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면 또 많은 수호천사님들이 함께 보면서 공감하며 재밌는 소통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남겨주시는 댓글 중에 진짜 정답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많은 댓글 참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도 주말과 관계없이 수호씨의 팩트 있는 신나는 소식 쏟아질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